짐, 내 말.
여기는 캐리건.
작전은 뭐지? 다시 시작이군. 출발하자.
상태 좋습니다. 오늘 상대는 누구입니까?
그래, 잘 들린다. 무슨 일이지? 위치로. 목표 지점으로. 이동. 전방에 불곰이야. 내가 에너지 폭발로 처리할게.
오른쪽에 적이야.
좋아.
자치령 침투조다. 저희를 도와주십시오.
가고 있어. 여기는 캐리건. 그래.
레이너, 캐리건, 이 회복 장치를 이용하면 체력과 에너지를 회복할 수 있습니다. 행운을 빕니다. 전 여길 빠져나가야겠어요.
이 장치는 힘이 다 떨어졌나 보군.
준비 완료.
통로가 확보됐다. 서둘러!
무슨 일이지? 이동.
자치령 침투조가 또 들어오고 있어.
위를 봐. 우모자 대원들은 어디로 가는 거지?
갈 길 찾아가겠지. 우린 우리 길을 가면 돼. 정거장이 코앞이야. 열차를 타면 착륙장까지 바로 이동할 수 있어.
통로가 막혔습니다. 열차 정거장으로 가려면 지하를 가로지르는 수밖에 없습니다.
화- 전투 준비 완료.
발레리안, 들리나? 중앙 통로가 막혔다. 열두 시 쪽 측면문을 열 수 있나?
열 수 있어. 하지만 조심하시오. 저그 실험체들이 다 풀려났어.
맞아. 저쪽에 저그가 느껴져. 하지만 저그를 또 조종하면 안 될 것 같아.
조종하란 말 안 할게. 우리가 처리할 수 있어.
그럼 문을 열겠어. 셋, 둘, 하나.
그래, 잘 들린다.
저글링이 너무 많아!
오른쪽이 적이야.
확인 완료. 위치로.
무슨 일이지? 전진. 우릴 구석으로 몰아넣으려는 거야.
서둘러 살아. 전문들을 통과해야 돼.
여기는 캐리건. 조정관 단발. 전투 준비 완료. 확인 완료. 이거 옛날 생각나는데?
난 흰머리가 더 늘었어.
내 머리는 더 저그스러워졌고.
그러게.
뭐라고? 접근. 해냈어. 전투 준비 완료.
계속 이동하시오. 그 구역은 곧 봉쇄될 거예요.
전진. 위치로. 울트라리스크. 에너지 폭발 맛 좀 보여줄까?
난장판이로군.
더한 것도 함께 헤쳐왔잖아.
목표물 포착. 케리건과 레이너를 찾았다.
여왕님, 대체 저글링을 얼마나 만드신 겁니까?
그래, 내가 좀 과하긴 했지.
작전은 뭐지? 나쁘지 않은데.
여기는 캐리건. 그래, 잘 들린다.
해냈어!
지금 감격한 거야?
계속 가시오. 이제 문 하나만 더 통과하면 열차 정거장이요.
옆방에서 대규모 자치령 병력이 느껴져.
이번엔 쉽지 않겠는데.
저 안 우리에는 저그가 갇혀있어. 이 콘솔로 풀어줄 수 있을 거야.
아니면 가스방어 시스템을 가동시킬 수도 있겠고.
이런 망할! 누가 우리 문을 연 거야?
이제 저그를 상대해야겠어.
그래도 아까보단 줄었잖아. 가자고.
같은 생각이야. 이동. 목표 지점으로. 가고 있어. 위치로. 전진. 도착했어. 출발 시간에 딱 맞췄는데?
짐, 이쪽은 전원.
조정관 단발.
황제님이십니까? 오늘 상대는
자치령이 터널 안으로 침투했습니다.
그래, 잘 들린다. 뭐라고?
명령.
전투 준비 완료. 좋아. 목표 지점으로.
확인 완료. 엔진이 하나 파괴됐어.
다섯 개 남았어. 더 일어선 안 돼. 열차 속도가 빨라지고 있어. 자, 정신 바짝 차리라고.
전진. 가고 있어. 확인 완료. 위치로. 전진.
열차가 공격을 너무 많이 받았어.
이동. 좋아.
연구실을 벗어났어. 착륙장에 도착할 때까진 적에게 노출될 거야.
목표 지점으로. 좋아. 이제 남은 엔진은 두 개야, 짐. 좀 더 속도를 내. 확인 완료. 가고 있어. 착륙장이 보여. 거의 다 왔어. 공성전차야. 내가 에너지 폭발로 처리해주지. 위치로. 가고 있어. 위치로.
자치령이.
조정관 단발. 전진. 좋아. 확인 완료. 전진. 목표 지점으로. 이동. 목표 지점으로. 전투 준비 완료.
전투 개시.
여기는 캐리건. 좋아.